혹시 여러분은 지금의 애플이나 페이스북, 구글 같은 기업들이 영원할 거라고 믿으십니까? 만약 그렇다면 오늘 이 이야기를 듣고 생각이 완전히 바뀌실지도 모릅니다. 지금 실리콘밸리에서는 아주 섬뜩한 예언이 돌고 있습니다. 앞으로 5년 안에 우리가 아는 빅테크 기업의 절반은 역사 속으로 사라질 것이다. 이것은 단순한 음모론이 아닙니다. 카이스트 김대식 교수와 같은 세계적인 석학들이 데이터를 근거로 던지는 서늘한 경고입니다. 지금 AI판에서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위험하고 거대하며 미친 도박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그 도박판 한가운데 덩그러니 놓인 대한민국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남들이 닦아놓은 길을 누구보다 빨리 쫓아가는 fast follower 전략으로 선진국이 되었습니다. 소위 open book test를 치르며 정답을 베껴 써왔죠. 그런데 2025년 오늘 갑자기 시험지가 백지로 바뀌었습니다. 더 이상 베낄 정답이 없습니다. 미국도 일본도 그 누구도 답을 모르는 각자 도생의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한국의 리더들은 지금 멘탈 붕괴 상태입니다. 도대체 무엇이 잘못된 걸까요? 그리고 이 혼란 속에서 어떻게 울산 공장의 늙은 용접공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구할 유일한 열쇠가 된다는 걸까요? 지금부터 그 거대한 반전 드라마를 시작합니다. 먼저 지금 전 세계에서 벌어지고 있는 광기에 가까운 투자 전쟁부터 살펴봐야 합니다. 여러분, 하이페리온이라는 이름을 들어보셨습니까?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거인의 이름이자 현재 페이스북의 모회사 메타가 미국 루이지애나주에 짓고 있는 데이터 센터의 이름입니다. 이 데이터 센터의 규모가 어느 정도인지 상상이 가십니까? 면적만 무려 400만 제곱피트, 여의도 면적을 훌쩍 넘고 맨해튼 도시 하나가 통째로 들어가는 크기입니다. 여기에 들어가는 전력량만 5기가와트. 원자력 발전소 5개를 통째로 돌려야 겨우 감당할 수 있는 전기를 오직 AI 하나를 위해 쏟아붓고 있습니다. 돈은 얼마나 들까요? 최소 270억 달러, 한화로 약 38조 원이 넘습니다. 마크 저커버그는 지금 회사의 운명을 걸고 이 거대한 AI 신전을 짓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건 이 돈이 전부 빚이라는 사실입니다. 최근 챗GPT를 만든 오픈AI와 오라클이 3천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410조 원 규모의 클라우드 계약을 맺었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410조 원. 대한민국의 1년 예산의 3분의 2가 넘는 돈입니다. 문제는 오픈AI의 1년 매출이 고작 30억 달러 수준이라는 겁니다. 연봉이 3천만 원인 사람이 40억 원짜리 집을 대출받아 산 꼴입니다. 오라클은 이 계약을 위해 1천억 달러가 넘는 빚을 져야 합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지금의 AI 붐은 어마어마한 부채 위에 쌓아 올린 모래성이라는 뜻입니다. 만약 AI가 기대만큼의 수익을 내지 못한다면 그 순간 오라클, 메타, 심지어 애플까지 줄도산하는 닷컴 버블 이상의 붕괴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김대식 교수가 빅테크 절반이 사라질 수 있다고 경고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살벌한 전쟁터에서 대한민국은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최근 엔비디아의 젠슨 황 최고 경영자는 한국 정부와 기업의 GPU 26만 장을 공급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GPU는 AI를 돌리는 엔진입니다. 없어서 못 파는 귀한 물건이죠. 그런데 여기서 황당한 일이 벌어집니다.
엔진은 받았는데 이걸 끼울 차가 없습니다. GPU 26만 장을 돌리려면 거대한 데이터 센터가 필요합니다. 앞서 말한 하이페리온 같은 시설 말이죠. 그런데 한국에는 그만한 전기를 끌어올 곳도 그 거대한 시설을 지을 땅도 마땅치 않습니다. 더 심각한 건 수요입니다. 미국 기업들은 그림을 그려주는 AI, 영상을 만드는 AI 등 뚜렷한 서비스가 있어서 GPU가 미친 듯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한국은 네이버나 카카오 정도를 제외하면 이 비싼 GPU를 24시간 풀가동해서 돈을 벌어들일 만한 킬러 서비스가 아직 없습니다. 마치 최고급 포르쉐 엔진 26만 개를 선물 받았는데 정작 차체도 없고 기름값도 없어서 창고에 쌓아두고만 있는 형국입니다. 이것이 바로 한국이 겪고 있는 AI 멘붕의 실체입니다. 그럼 우리는 망한 건가요? 아니요. 여기서부터 진짜 반전이 시작됩니다. 소프트웨어 AI, 즉 챗GPT나 검색 시장에서는 우리가 미국을 이길 수 없습니다. 그건 이미 끝난 게임입니다. 하지만 AI에는 아직 아무도 정복하지 못한 미개척지가 남아있습니다. 바로 피지컬 AI입니다. 피지컬 AI가 뭘까요? 쉽게 말해 몸을 가진 AI, 즉 로봇입니다. 지금까지의 AI가 모니터 속에서 글 쓰고 그림 그리는 문과생이었다면 피지컬 AI는 공장에서 용접하고 물건을 나르는 이과생, 아니 기술자입니다. 이 시장의 잠재력은 어마어마합니다. 글로벌 시장 조사 기관에 따르면 피지컬 AI 시장은 2025년 31억 달러에서 시작해 2035년에는 836억 달러, 한화로 약 100조 원이 넘는 시장으로 폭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어떤 보고서는 2033년에 이미 50조 원을 넘길 것이라고 봅니다. 그런데 이 로봇을 학습시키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챗GPT는 인터넷에 있는 글을 읽고 공부했습니다. 하지만 로봇은 움직임을 배워야 합니다. 용접할 때의 손목 각도, 나사를 조일 때의 미세한 힘 조절. 이런 데이터는 인터넷에 없습니다. 미국 테슬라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키 173cm의 알바생 수십 명을 고용해서 하루 종일 로봇 흉내를 내게 합니다. 특수 장갑을 끼고 물병을 집었다 놨다 하는 걸 반복하며 데이터를 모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결정적인 차이가 발생합니다. 미국의 알바생이 가르친 로봇은 물병 하나 겨우 집습니다. 하지만 그 로봇을 데리고 조선소에 가서 배를 용접해라고 하면 할 수 있을까요? 절대 못합니다. 알바생도 용접을 못하니까요. 바로 이 지점이 한국의 유일한 그리고 강력한 기회입니다. 미국과 유럽은 지난 30년간 제조업을 중국이나 아시아로 다 넘겼습니다. 공장이 사라지니 숙련된 기술자도 사라졌습니다. TSMC가 미국 애리조나의 반도체 공장을 지으려 해도 장비를 다룰 기술자가 없어서 공사가 지연되는 게 현실입니다. 하지만 한국은 다릅니다. 우리는 여전히 세계 최고의 배를 만들고 반도체를 찍어내고 자동차를 조립합니다. 울산, 창원, 거제도에는 수십 년간 한 우물을 판 명장들이 여전히 현역으로 뛰고 있습니다. 이분들의 손기술은 단순한 노동이 아닙니다. 그것은 수십 년의 경험이 축적된 고급 데이터입니다.
만약 우리가 지금 당장 이 명장들에게 센서가 달린 장갑과 고글을 씌우고 그들이 작업하는 모든 움직임을 데이터로 저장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미국 로봇은 물병이나 집을 때 한국의 로봇은 오차 범위 0.01mm의 정밀 용접을 해낼 것입니다. 이것은 미국이 돈으로도 살 수 없는 오직 제조업 강국 대한민국만이 가질 수 있는 독점적 자산입니다. 2025년 우리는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한쪽은 소프트웨어 AI를 쫓아가다 가랑이가 찢어지는 길입니다. 다른 한쪽은 우리가 가진 제조업 DNA에 AI를 결합해 전 세계 공장을 지배하는 로봇의 뇌를 수출하는 길입니다. 보스턴 컨설팅 그룹 BCG도 최근 보고서에서 한국 제조업의 마지막 기회는 피지컬 AI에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인구 감소로 일할 사람이 없어지는 지금 숙련공의 기술을 AI로 복제해 놓지 않으면 우리 제조업은 자연 소멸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김대식 교수는 말합니다. 골든타임은 앞으로 5년이다. 우리 공장의 베테랑들이 은퇴하기 전에 그들의 뇌와 근육 속에 있는 노하우를 디지털로 훔쳐야 합니다. 그 데이터를 암호화해서 무기로 삼는다면 미국과 중국이 GPU와 희토류를 무기로 삼듯 우리는 숙련된 움직임 데이터를 무기로 전 세계와 협상할 수 있습니다. 지금의 멘붕은 위기이자 기회입니다. 정답지가 사라졌다면 우리가 직접 문제를 내면 됩니다. 화려한 실리콘밸리의 데이터 센터가 아니라 기름 냄새 나는 울산의 공장 바닥에 대한민국의 진짜 미래가 숨어 있을지 모릅니다. 과연 우리는 이 마지막 골든타임을 잡아낼 수 있을까요? 아니면 낡은 제조업 국가로 쇠락의 길을 걷게 될까요? 선택은 지금 우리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